안녕하세요. 통독 가이드 바나바입니다. 에브라임 땅 통독하기의 첫 번째 장소인 오늘의 목적지는 실로입니다. 실로는요, 잘 알려지지 않은 곳이지만 이스라엘 역사에서 큰 상징성을 지닌 실로 중요한 땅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실로는 이스라엘의 초대 종교 수도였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가 안치되는 장소 성막은 드디어 이동식 기능을 끝내고 한자리에 안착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 거기 회막을 세웠으며, 실로는 가나안 정복 이후 여호와 신앙의 중심지로 이렇게 처음 등장했습니다. 산지가 많은 에브라임 지파 지역, 오늘날 팔레스타인 중부 텔 실로에 해당합니다. 언약궤가 머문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는 의미인데요. 따라서 이스라엘은 실로에서 지파별로 땅 분배를 했고요. 백성들은 매년 절기마다 실로에 모여들었습니다. 이후 자연스레 제사장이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리는 곳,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올라오는 곳이 되면서 실로는 사사시대 말까지 약 200년 동안 이스라엘 공동체의 초대 종교 수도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실로는 하나님을 향한 존중의 원리를 알려주는 장소였습니다. 실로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바로 한나의 간절한 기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 번 반복해서 아이 사무엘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아이가 없어 고통당하던 한나는 실로 성소에서 기도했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처음에는 한나가 술에 취한 줄 알고 오해했습니다. 하지만 자초지종을 듣고는 한나에게 복을 빌어주었습니다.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한나는 축복을 확신했기에 다시는 얼굴에 근심빛이 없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결국 그녀는 임신을 했고 나실인 서원을 했던 그대로 아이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사무엘은 젖을 뗀 후 실로에서 엘리 제사장을 섬기며 성장했습니다. 성경은 그의 성장을 이렇게 증언합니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실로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사무엘과 정반대였던 엘리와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타락 이야기입니다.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는 실로 성소에서 양심이 마비된 채 온갖 죄를 저질렀습니다.
늙은 아버지 엘리는 이들의 타락을 알면서도 적극적으로 제지하지 못했습니다. 방관했던 셈인데요. 결국 하나님은 이들을 죽이기로 작정하셨고 엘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하나님을 경멸했던 엘리 가문은 예언대로 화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아벡에서 블레셋과의 전투 때 법궤를 빼앗겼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전사했습니다. 전령이 이 소식을 실로에 있는 엘리에게 전했을 때 의자에 앉아있던 그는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습니다. 또 해산 직전이었던 비느하스의 아내는 아이를 낳자마자 이렇게 외치고는 죽었습니다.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이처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자 실로는 거짓말처럼 순식간에 몰락했습니다. 당신을 향한 존중을 버리고 멸시를 택한 그들을 하나님도 경멸하셨던 것입니다. 폐허가 되었지만 실로의 상징성은 여전히 유효했습니다. 실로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형식만 남은 종교의 말로가 어떤지 보여주는 경고의 사인이 되었습니다. 예레미야서를 보면 하나님은 타락한 예루살렘을 향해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실로를 반면교사 삼아서 회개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 실로라는 이름이 가진 상징성입니다. 샬라라는 동사에 3인칭 단수를 나타내는 접미사 오가 붙은 형태로 보는데요. 샬라는 평온함, 편안함, 안전함, 번영, 즉 안식을 뜻하고요. 접미사 오는 그를 뜻합니다. 따라서 실로는 그의 안식, 그의 번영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라 하겠습니다. 실로라는 명칭의 뜻을 알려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이 명칭이 가진 상징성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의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임종을 얼마 앞둔 야곱은 마지막으로 아들들에게 유언을 했는데요. 사남 유다를 향한 유언 가운데 규, 통치자의 지팡이를 언급합니다. 이것은 왕의 권세, 권위를 상징하는데요. 야곱은 유다의 후손이 왕조를 이룰 것임을 예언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실로가 오시기까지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학자들은 이 유언을 유다지파 다윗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오실 것임에 대한 예언으로 해석합니다. 따라서 실로는 안식과 평화, 번영을 가져다주는 그분이라는 의미에서 메시아에 대한 별칭으로 이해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오늘의 통독 포커스입니다. 옛 실로는 형식적인 종교의 상징이 되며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떠났습니다.
하지만 참된 실로 메시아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회복하고 영원한 왕국을 시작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실로라는 이름을 통해 예배에 관하여 중요한 통찰을 배우게 됩니다. 예배의 핵심은 장소, 환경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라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성막, 성전이 그곳에 있어서 자동으로 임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존중하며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그 사람이 있기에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